안녕하세요. 벅스유자연치유농장입니다. 농장 옆에 여기 야산, 산은 아니고 야산에 잠깐 왔는데요. 여기 토끼풀이 엄청 많은데 희한한 걸 발견했어요. 네잎클로버가 엄청 많아요. 여기 네잎클로버 있죠? 쭉쭉 가보면 네잎클로버, 네잎클로버, 여기도 네잎클로버, 이쪽 가면 여기도 네잎클로버, 뭐 요 옆으로 와도, 요 옆으로 쭉 와도 네잎클로버, 뭐 행운의 네잎클로버가 여기도 네잎클로버, 요 뒤에도 네잎클로버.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토끼풀이 이렇게 있는데 뭐 네잎클로버가 엄청 많아요. 이쪽도 볼까요? 이쪽도 보면 여기도 네잎클로버, 여기도 보면 네잎클로버, 네잎클로버, 네잎클로버. 난 네잎클로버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네. 응? 와, 이쪽 뒤에를 볼까요? 뒤에? 뒤에를 보면은 여기는 다섯잎 클로바도 있어요. 여기, 보이시죠? 다섯잎 클로바. 응? 이쪽에도 보면은 여기도 네잎클로버. 이 옆에 보면은 어딨어 잡아야 되는데, 여기도 카메라가 어디를 비치는 거야 이거. 네잎클로버, 네잎클로버. 응? 여기 다섯잎 클로바. 와, 이건 뭐야 여기? 희한하구만. 뭐 이런 데도 있네요. 참 신기합니다. 오늘 하루 여기 숱하게 깔려있는 행운의 네잎클로버처럼 행운이 깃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